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국어 내신 및 모의고사 대비 국어학습 자료를 제공하는 문제은행 사이트입니다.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보다 다양한 국어학습 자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2025년에 시행된 고2 3월 학평 모의고사인 첫 번째 독서 지문 로크와 라이프니츠의 본유관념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본유론자들은 인간의 경험에 앞서 태어날 때부터 인간의 정신 속에 각인된 것을 본유적이라고 주장했대요. 경험보다 우리가 정신적으로 갖고 있었던 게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본유적이라고 하고요. 필연적 진리들은 본유적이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반드시 참인 지식이기 때문에 반드시 보편적으로 동의된다라고도 보았고요. 하지만 귀납법을 적용한 과학적 관찰과 감각적 경험을 중시했던 근대 경험론의 입장에서 이런 본유관념을 인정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자, 정리를 해볼게요. 1문단에서는 본유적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설명을 하고, 경험을 중요시하는 근대 경험론에서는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던 본유적이라는 개념이 있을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문단. 대표적 경험론자인 로크는요. 자, 그러면 로크는 경험론자니까 이 본유론자들의 주장을 반박하겠죠. 자, 갓 태어난 인간의 정신 상태를 어디에 비유했대요? 백지 상태에 비유했대요. 이 말인 즉슨 인간의 경험에 앞서 태어날 때부터 인간의 정신 속에 각인된 것이라는 본유적이라는 건 없다라는 거예요. 본유론자들이 말하는 이런 본유관념, 본유적인 것들은 경험을 통해 얻게 되는 것이다, 사실은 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자, 그럼 로크와 1문단의 본유론자들의 입장을 비교하는 문제가 당연히 출제될 수 있겠죠. 자, 본유론자들은요, 동일률과 모순율 같은 것들을 주장했는데요. 자, 모두 누구나 아는 지식을 우리는 모순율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존재하는 것은 존재하는 것이다 와 같은 것을 동일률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로크는 사례를 하나 들어서 반박을 해요. 아이들은 동일률이나 모순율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그것들이 자신의 정신에 있는지조차도 모른다. 이러면서 사례를 들어서요, 동일률과 모순율이 본유적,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었던 것이라는 걸 반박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본유관념과 보편적 동의 간의 필연적 관계를 부정합니다.
자, 이 문단은 아이들의 예시를 통한 로크의 반박이 되겠어요. 3문단 보겠습니다. 로크는 본유관념과 보편적 동의 간의 필연적 관계를 부정하는 또 하나의 근거, 또 예시를 들어서 반박을 하네요. 단맛은 쓴맛은 아니다라는 지식을 제시했어요. 자, 지식은요, 본유론자들의 주장에 따르면 본유관념이어야 해요. 필연적 진리이기 때문이죠. 그쵸? 틀린 말 아니잖아요. 하지만 여러분, 단맛은 쓴맛이 아니다와 같은 것은 감각적 경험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본유론자들은 이 지식을 본유관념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 경험에서 얻은 지식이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얻은 지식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유론자들은 단맛은 쓴맛이 아니다와 같은 지식이 본유관념이 아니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이러한 모순점을 로크가 바로 지적을 했어요. 네. 자, 4문단 보겠습니다. 로크는 인간의 정신이 일종의 백지와 같은 상태이고 앞서 나왔던 얘기를 다시 한번 언급을 하네요. 자, 정신은 감각을 통해 역시 경험주의자네요. 달다 쓰다와 같은 개별적이고 특수한 관념을 받아들인다 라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 관념들, 경험을 통해서 얻은 이런 지식들을 말하는 거겠죠. 일부 관념들에 대한 추상작용을 통해 개별 관념들을 일반화하는 이해하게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동일률이나 모순율과 같은 필연적 진리들은 이러한 과정, 이런 경험을 통해서 얻은 이런 것들을 일반화하는 과정을 반복적으로 거치면서 알게 되는 것이라고 주장했어요. 자, 그러면 그의 주장에 따르면 지식의 기원은 뭐겠어요? 경험이다. 지식의 원천이다, 경험이. 본유론자들이 말하는 본유관념은 본유적, 태어나기 전부터 알고 있었던 게 아니라 경험을 통해서 얻어진 필연적인 진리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필연적 진리, 일반화된 지식조차 경험적 과정을 통해 습득된 것이다 라고 로크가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 문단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리론의 입장에 있었던 라이프니츠는 본유관념을 부정한 로크, 우리 앞문단에서 본 그 내용이네요. 그 내용을 반박하면서 자, 본유관념을 인식하고 이해한 사람은 누구나 보편적으로 동의한다고 보면서도 본유관념과 보편적 동의 사이의 필연적 관계는 인정하지 않았대요. 자, 여러분 기존 본유론과의 차이점이 있네요. 동일률이나 모순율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어린이들이 존재하기 때문이었다. 자, 이유도 제시가 됐습니다. 자, 이 사례, 어린이들의 사례는요, 동일률이나 모순율의 본유적임이 보편적으로 동의된다는 것은 증명될 수 없음을 나타내는 것이었다. 자, 이 부분은 로크에 대한 의견을 일부 인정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라이프니츠는 아이들이 동일률이나 모순율을 자각하지 못한 것일 뿐이라고 하면서 동일률이나 모순율을 자각한 모든 사람은 두 지식이 본유적이라고 동의하는 것은 자명하다. 요건 또 차이점이네요. 아이들은 모르는 건 맞다. 이 부분에 대해서 로크에 대해서 나도 동의해. 하지만 자각하지 못한 것일 뿐 자각만 하면 이 동일률이나 모순율을 본유적이라고 동의할 거야 라고 라이프니츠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입장에 따르면 본유적 동의가 본유관념의 존재에 대한 직접적인 근거는 될 수 없지만 본유관념의 존재에 대한 간접적 증거는 될 수 있는 것이었다. 자, 왜 간접적 증거라고 하겠어요? 자각이라는 과정을 매개로 간접적으로 본유관념의 존재를 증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문단 볼게요. 자, 보편적 동의에 대한 라이프니츠의 입장은 본유관념이 존재한다는 명확한 논증이 될 수 없었다. 왜요? 간접적 증거였잖아요. 하지만 라이프니츠는 지식 획득에 대한 로크의 주장이 가지는 한계를 통해서 본유관념이 존재한다는 것을 주장했대요. 자, 필연적 진리와 사실적 진리를 제시합니다. 지식에 대한 그의 주장에 따르면 필리적 진리는 반드시 참인 명제이기 때문에 누구의 동의 여부와 상관없이 참인 명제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라이프니츠는 본유론자잖아요. 그럼 그의 입장에 따르면 본유관념은 어떻게 써요? 무조건 필연적 진리겠죠. 그럼 본유관념으로부터 추론해낸 지식도 필연적 진리가 되겠죠. 자, 필연성이 없고 우연적으로 참인 명제며 우연적, 왜요? 태어나기 전부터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개별적이고 특수한 명제가 되겠죠. 라이프니츠는 로크가 언급한 필연적 진리는 귀납적 일반화에 따른 지식으로 보았다. 귀납적 일반화는 필연적으로 참을 보증할 수 없기 때문에 왜겠어요? 일반화에 벗어나는 개별 사례가 존재할 가능성이 없기 때문이죠. 자, 그에게 귀납적 일반화는 수학에서의 검산과 같이 필연적 진리를 검증해주는 것일 뿐이었다. 그에게 본유관념은 경험적으로 주어질 수 없고 이성에 의해 발견되고 이해되는 것이었다. 라고 하면서 본유관념에 대해서 주장합니다. 이러한 라이프니츠의 입장에서 볼 때 본유관념은 내재적으로 인간의 정신에 존재하는 것이었다. 왜요? 이미 가지고 태어난 관념이기 때문이겠죠. 이는 그의 핵심적 이론인 단자론과 연결되었다고 하는데요. 자, 그는 단자를 세계를 구성하는 형이상학적인 실체이며 인간에게는 정신이라는 단자가 있고 이 단자 안에 본유관념이 내재해 있다고 주장합니다. 자, 여러분 멘붕 오실 필요 없고요. 아, 단자론이란 이런 거구나 라고 이해만 하면 됩니다. 그냥 텍스트 그대로 받아들이고 풀이해 주시면 돼요. 네, 독서 지문은요. 그는 자신의 단자론이 로크의 본유관념 판단에 의해 근본부터 흔들릴 수 있다고 보았다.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라이프니츠의 본유관념은 자신의 단자론을 지키기 위한 것으로 볼 수 있다. 라이프니츠가 왜 본유관념을 옹호했는지도 마지막 문단에서 제시하고 있네요. 자, 그럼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변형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학생 여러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2번 시험지를 바탕으로 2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와 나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정답은 바로 4번입니다. 라이프니츠는 보편적 동의가 있어야 본유관념이 존재한다고 주장했다가 적절하지 않은 설명입니다. 자, 나의 1문단에서 라이프니츠는 본유관념을 인정하고 이해한 사람은, 인식하고 이해한 사람은 누구나 보편적으로 동의한다고 보면서도 본유관념과 보편적 동의 사이에 필연적 관계를 인정하지 않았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자, 그러므로 보편적 동의가 있어야 본유관념이 존재한다고 주장하는 설명은 적절하지가 않죠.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분석과 문제는 저희 나무아카데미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